출발.
이렇게 바로 짜잔.
형이 좋아요.
왜?
그냥 그냥 그냥.
뿡뿡이 세대야?
아니.
내 동생 뿡뿡이 짱 좋아하는데.
방구나 낀 놈 뭘 좋아해?
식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거기 신림인가? 신림 가는 길이네.
왜?
맞지?
신림 왜?
익숙해서.
왜 익숙해? 뭐가 있었어?
직병 막걸리다.
말 돌려?
응?
왜 말 돌려?
응, 응. 연등불 타투 먹어봤어?
응.
어때?
그냥 그래. 수 아저씨 날 보며 하는 말.
야, 불만 있어?
난 아저씨가 좋은데, 난 아저씨가 좋은데, 난 아저씨가 좋은데, 정말 왜 추가
이진씨 러블리 들을래?
삐리빠빠 삐리빠빠 빼르빠빠 삐리빠빠 냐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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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반딱반딱. 여기 못 먹겠는데?
근데 서 있어봐. 못 기다려?
아이씨.
그만해? 이제 무조건 티나나? 아, 이거 보면 안 되지. <laughs> 응. 들어온 여자분들
뭐라고? 맛있었어. 나는 좀 칼국수를 원래 안 좋아하니까.
그니까. 그래서 안 먹자 한 건데.
너무 맛있었어.
괜찮았나요?
너무 맛있었어.
조금 더 걸쭉하고 나는 고기 고명이 올라간 거는 처음 먹어봤고 감자가 안 들어가 있어서 조금은 당황했어.
아, 원래 감자가 들어가 있어?
근데 감자 들어가면 더 맛있어. 그래서 전분 때문에 좀 더 걸쭉해지는 건가?
아,
아, 여길 주는가?
그런 거 아닐까? 강릉 길병차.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건가 봐. 40분 걸린다고 말하려고.
아,
내가 지금 오빠 올려다보고 있어서 오빠 키 엄청 큰 줄 알겠다. 그냥 땅이 꺼진 것 뿐인데.
땅에 뭘 꺼줘? 안 꺼졌구만.
땅이 이렇게 비스듬하잖아.
안 비슷해.
사장님 뭐. 네. 고마워.
먹어볼래?
아니, 오빠 먹어.
아, 맛있다.
맛있어?
응.
<laughs> 따뜻해서?
<laughs> 맛있다. 다 먹어봐. 맛있어.
솔드 아웃 같은데?
어?
솔드 아웃 같은데? 솔드 아웃?
솔드아웃이라고?
응. 그래서 저분들 간 거 아니야? 여쭤볼까? 키오스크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마감. 우리 앞에 계신 분들 주문 못함.
일시 마감. 아이언맨.
잠을 못 재워서 그런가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감자를 못 먹어서 그래. 맛있어. 근데 뭐지? 근데 난 그거 얘기한 줄 알았는데? 아까 막 감자를 이렇게 핫도그에 둘러가지고.
그건 품절이었잖아.
어디야?
이 도깨비 시장 입구로 들어.
들어가?
아, 여기 맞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미안해.
이어서
뭐, 어떻게, 그냥 이중주차 하고 전화해서 나오면 되지 않을까?
자리가 없네?
나 내려?
아니.
자리 없는 것 같아.
그럼 어떡하지?
그럼 가야지 뭐.
어디로?
여기 그냥 가봐야지. 무슨 부딪혀봐야지. 조심해.
응?
고국으로 시집은 제일 할만해.
메뉴가 아니네? 핸드폰이.
저거 진짜 별거 아닌데 그냥 강냉이랑 옥수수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더라.
그럼 옥수수 커피랑 강냉이 아이스크림 먹을까?
그래. 아, 옥수수 커피가 나는 그런 커피인 줄 알았는데 그냥 옥수수 그런 거구나. 그냥 아메리카노인데 약간 그런 건가 보구나.
그런가 봐. 어.
그럼 저거 두 개.
옥수수 라떼도 마실래?
아니 아니. 그냥 이걸로 먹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응.
응, 괜찮?
내가 시켜올까?
따뜻한 거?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이게 차가우니까 따뜻한 게 낫지 않을까? 바뀌니까?
그러니까 수복은 오히려 사람이 여기가 좀 색깔이 바뀐 것 같아. 약간 아, 이게 뭐지? 맞나?
진짜 굉장히 맛있네.
강냉이 맛있잖아? 근데 옛날이랑 아이스크림이 다른 것 같아. 아이스크림이 인행 진행. 이거 먹으면 이 나간다.
강냉이랑?
아니, 덜 튀겨서. 아, 먹어.
안 먹어. 커피 마실래. 한 번 남았는데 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이게 매워.
아, 거짓말. 아, 안 먹어. 아, 커피 마실래.
아, 한 입만.
이거 먹어.
아, 이거 안 먹어. 이 나가.
아니, 아이스크림.
맞아.
괜찮아, 아직 5분이야. 천천히 먹어. 이게 다 맞아? 어떻게 이걸? 괜찮아. 이걸? 하지 마. 하지 마. 뒤에 바다가 보여?
응. 어우, 춥다. 진짜 춥다.
추워?
응.
나 옷 벗을라 했는데.
근데 약간 괜찮아. 지금도 예쁜데 뭐.
이 색깔이 나오고 싶어.
벗어 그럼 잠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저기 가보는 거 아니었어?
안 가도 될 것 같아.
저기요. 너무 그거 아니에요? 근데 예쁘다.
바닷바람 장난 아니네. 내일 진짜 춥겠다. 귀돌이 가지고 잘했다, 목도리랑.